안녕하세요. 김대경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책을 꾸준히 읽을 수 있는 꿀팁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책을 읽는 사람들은 주변에 보면 제가 볼 때는 정말 드뭅니다. 그런데 책을 읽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동기부여를 받거나 자극을 받아가지고 책을 그래도 한번 읽어봅니다. 근데 문제는 꾸준히 읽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임계점 이상으로 넘어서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장하고 싶은 하나의 그 말씀은, 책은 예를 들어 1시간을 막 읽고 하루 동안 1시간을 읽고 화, 수, 목, 금, 토, 일을 계속 안 읽는 것보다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좋으니 10분, 10분, 10분 해가지고 6번 읽어서 총 60분을 읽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읽고 꾸준히 읽는 것이 최고로 그 임계점 돌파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책을 지속적으로 읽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하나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게 뭐냐? 자, 책은 사놓은 책을, 책은 읽고 싶은 책을 사서 읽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냐? 사놓은 책 중에 읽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책은 사야 돼요. 사야 돼요. 책을 구매하지 않으면 절대 읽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는 사람들 빌려서 거의 지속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많이 빌렸다가 그냥 다시 갖다 놓고 자기의 성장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의 발전에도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만족감도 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책은 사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책을 읽고 싶다 해가지고 책을 한두 권 사가지고 읽는 게 아니라 책을 생각보다 많이 사고 그 중에서 골라서 읽어야 지속적으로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4권, 5권을 샀잖아요. 그러면 병렬 독서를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 하나 읽고 다 끝나고 다음 거 읽고 또 끝나고 다음 거 읽고 이러면 지속적으로 책을 읽지 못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권을 한꺼번에 막 읽다가 이 재미없으면 보지 마요. 요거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것도 보다가 이것도 보다가 그러다 어느 순간에 책을 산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책을 좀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읽습니다. 그리고 자기 관심 있는 주제니까.
그래서 막 읽다가 어느 순간에 시들해지는 시점이 와요. 아직 다 읽으려면 한참 남았는데 뭔가 마음이 시들해져. 그때 또 책을 사는 거예요. 그때 또 한 3권 혹은 4권을 딱 사요. 그러니까 위시 리스트가 항상 있어야겠죠. 그래가지고 또 사면 이 산 것 때문에 또 책을 읽는다니까. 그러면 이 전 책들 다 못 읽었어도 괜찮아요. 언젠가는 다 읽게 됩니다. 그리고 읽다가 요렇게 읽다가 이 좀 잘 안 읽게 돼. 어찌됐든 이렇게 하면 한 또 8일 정도 좀 열정적으로 가거든요. 그러다가 또 시들해진다. 또 사야 돼. 또 사야 돼. 이 책을 사는 타이밍을 내가 약간 책 읽고 싶은 마음이 쓱 없어지는 그 시기에 새로운 책을 구매를 해야 지속적으로 읽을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읽고 있는 책이 숫자가 막 많아지죠. 버릴 건 안 읽을 건 그냥 읽지 말고 계속 읽을 거는 이거 조금 읽었다, 이거 조금 읽었다, 이거 조금 읽었다 이렇게 해서 읽다가 보면 어느 순간인가 이게 다 완독이 되는 시점이 오면서 지속적으로 책을 읽게 돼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책을 읽게 되면 책에 대한 그 마음과 여타의 것들이 막 계속 상승작용과 시너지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꿀팁 하나는 책을 읽고 싶지 않은 마음이 살짝 들 때쯤 또 책을 구매하라. 그것도 한두 권이 아니라 세 권, 네 권, 다섯 권 이렇게 구매하라. 저는 그래서 매월 한 20만 원어치, 한 번에 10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한 번에 10만 원어치, 10만 원어치 해서 20만 원 정도를 매월 구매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 아내가 이제 등골이 빠지려고 하죠. 그러나 책은 구매를 해야 읽게 된다는 거. 그리고 10,000원, 2만 원을 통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수를 빼먹을 수 있고, 어쩌다가는 진짜 보배 같은 책을 만날 수 있거든요. 이보다 더 값진 투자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독서와 그리고 거기서 발견하는 보물, 여러분들도 꼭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